모두가 순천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법. 순천은 청년 창업을 응원합니다. 청년들이 기획하는 문화예술 전시, 다양한 푸드코너, 공연 이벤트가 여러분을 맞이합니다. 복합문화공간 청춘창고에서 청년들의 꿈을 함께 응원해주세요. 순천은 지역경제 발전을 응원합니다. 뜨끈한 정과 푸짐한 인심이 가득 차 있는 야시장에서 순천 상인들을 함께 응원해주세요. 순천은 귀농귀촌을 응원합니다. 체계적인 귀농귀촌을 위한 교육, 정착 지원 등 귀농귀촌의 길잡이가 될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주세요. 지속가능한 성장 동력을 갖춘 도시 순천, 모두 함께 응원해주세요.